안녕하십니까. 방금 특송 참 감사합니다. 천사 같은 목소리로 찬양을 잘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구원의 뿔 예수님입니다. 요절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로 80절이고요. 요절은 1장 69절입니다. 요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이 시간 저희를 예배 가운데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겸비한 심정으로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물진 죄인을 채우사오니 모든 허물을 감추시고 주의 말씀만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위해 구원의 뿔 예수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사가랴의 찬송시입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 가운데 사가랴의 찬송시는 참으로 놀라운 생명력과 힘이 넘쳐납니다. 무엇보다 사가랴는 막 태어난 아들 요한과 곧 탄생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 일어날 일들을 마치 눈에 보듯이 하나님의 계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사가랴의 찬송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긍휼의 마음과 구원의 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희 심령에 강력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1장 세례 요한의 탄생 57절로 66절입니다. 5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엘리사벳은 아이를 잉태할 수 없는 할머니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기적적으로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건강한 아이를 순산하였습니다. 이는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그녀를 긍휼히 여기신 결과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이웃과 모인 친족들은 자기 일처럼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59절을 보십시오. 율법에 따라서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는 것이 그 당시 관례였습니다. 할례란 양피를 베어냄으로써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의식인데요. 보통 그때 아이의 이름도 지었습니다. 친족들은 참으로 어렵게 낳은 이 아이의 이름을 부친의 이름을 따서 사가랴 2세로 짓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60절에 보면 엘리사벳은 아기의 이름을 요한으로 해야 된다고 단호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으로 당시에는 매우 흔했던 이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에 친족들은 가문의 전통을 무시하고 이 족보에도 없는 이름을 지을 수 없다고 극구 반대했습니다. 이날은 경사스럽고 기쁜 날이야 했었는데 난데없이 이름 짓는 일로 실랑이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중에도 태어난 아이 이름을 아브라함이나 바울, 사라 등으로 이름을 지으면 집안에 믿지 않는 어른들이 몹시 화를 냅니다. 무엇이라? 이름이 바울이라고? 지방울도 아니고 사라는 또 뭐요? 접시요? 아브라함, 여호수아, 느헤미야, 어거스틴, 뭔 이름들이 이렇게 길다냐 하며 마땅치 않게 생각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가문과 전통을 중요시 생각했기 때문에 더 그랬습니다. 그들은 실랑이 끝에 결국 최후의 결정권을 벙어리 훈련받고 있는 부친 사가랴에게 맡겼습니다. 이에 사가랴가 서판을 달라하여 이름을 His name is John, 요한이라고 썼습니다. 그러자 친족들이 다 놀라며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이처럼 가문의 전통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앞세웠습니다. 이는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자식이 없을 때 자식 하나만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 기도를 했다가 막상 그 기대대로 자녀를 낳게 되면은 생각이 싹 바뀝니다. 사가랴 부부 또한 어렵게 얻은 아들을 통해서 가문의 영광을 누리고픈 생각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정과 욕심을 부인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겼습니다. 이때 사가랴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 같이 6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 사가랴의 믿음의 결단과 순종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사가랴는 잠시 불신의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약 10개월 동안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훈련으로 요즘 말로 완전 개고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혀가 풀리자마자 아니 가브리엘 천사 양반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사람을 이렇게 개고생시킬 수 있어? 하며 볼멘 소리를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입이 풀리자마자 벅찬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훈련 기간 동안 내면의 불신을 깊이 해결하였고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시끄러운 시끄러운 소리에 귀 기울이고 말하거나 논쟁하기보다도 본문의 사가랴처럼 조용히 말씀을 보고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나누는 시간, 나누는 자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2장 사가랴의 찬송시 67절로 80절입니다. 67절로 79절까지는 사가랴의 찬송시입니다. 사가랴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67, 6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clears throat> 사가랴는 먼저 그의 백성을 돌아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돌아보셨다는 것은 찾아오셨다, 심방 오셨다는 뜻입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에게 심방 오는 것처럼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이 있을까요? 이 장례식 조문을 갈 때 그 어떤 위로의 말이나 위로금보다도 묵묵하게 함께 있어주고 함께 슬퍼해주는 것이 정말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심방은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은혜를 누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찾아가실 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요. 하나는 구원이고 또 하나는 심판입니다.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약 400년 동안 침묵하시는 것 같았던 하나님께서 이제 사가랴 제사장의 입을 통해서 비로소 그 백성을 돌아보셨다는 것은 심판이 아닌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여기서 속량은 몸값을 치르고 놓아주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즉 죄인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주고 그 사람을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멀리 떠나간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약 400년 동안 목자 없는 양들처럼 유리방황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백성일지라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변함없이 그들을 지켜보시며 때가 되자 돌보사 속량하여 주십니다. 사가랴는 이제 우리의 속량을 이루시는 그 실체가 누구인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다 같이 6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가랴는 곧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구원의 뿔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뿔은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제가 어릴때 뿔은 주로 부정적이고 악한 세력의 표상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어른들이 얘기해주는 무서운 도깨비 머리에는 반드시 뿔이 한두 개 나 있었고요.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인 70년대에는 북한 괴뢰군의 모습을 뿔 달린 사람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뿔의 이미지는 매우 사탄적이고 우리 인간들을 괴롭히는 세력으로 그려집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사탄 마귀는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나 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머리가 하나밖에 없고 뿔은커녕 쥐뿔조차 없는 우리 인간들은 이러한 사탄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백전백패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힘이 천하장사요 그 시대의 사사였던 삼손도 정욕의 뿔에 한번 찔리자 데릴라 치마폭에서 아무 힘을 쓰지 못하고 두 눈이 뽑힌 채 포로가 되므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민족의 영웅 다윗조차도 정욕의 뿔에 찔리자 부하의 아내를 탐하다가 정욕죄는 물론 살인죄까지 저지름으로 그 삶 가운데 치명적인 허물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사탄 마귀는 정욕의 뿔, 탐욕의 뿔, 교만의 뿔, 혈기의 뿔, 미움의 뿔, 쾌락의 뿔, 게으름의 뿔, 이기심의 뿔, 판단과 정죄의 뿔, 불신의 뿔, 이렇게 10개의 뿔을 장착하고, 이게 진짜 10개의 뿔은 아닙니다. <laughs> 수없이 많은 뿔을 장착하고 우리의 약점을 파고들어 공격을 합니다. 이처럼 사탄 마귀가 들이박는 뿔에 이리저리 찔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나 자신도 뿔난 사람이 되어서 그 뿔로 또 다른 사람을 찔러댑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찔려 상처난 우리 인간들은 급기야 뿔뿔이 흩어져서 뿔난 양들처럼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습니다. 구원의 뿔 예수님은 능히 사탄의 뿔을 모두 박살내시고 우리를 생명 가운데로 구원하여 주십니다. 구원의 뿔 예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세력이나 죄와 죽음 권세까지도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강력한 구원의 뿔이 되셔서 대적자들을 물리치시고 땅끝까지 심판하시며 뿔난 양처럼 흩어져 있던 우리 인생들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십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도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구원의 뿔 예수님을 허락하사 대적자 사탄 마귀의 뿔을 꺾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제 사가랴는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켰다고 찬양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 말씀, 즉 선지자 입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70절, 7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은 구원자 예수님을 다윗에게 말씀하시고 또 여러 선지자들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사무엘서에 보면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전장에서 피를 많이 흘린 다윗에게 그것을 허락지 않으시고 대신 다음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사무엘하 7장 11절로 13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1절로 13절 시작.
예, 이 말씀은 바로 메시아 예수님을 통한 성취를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탄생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아주 구체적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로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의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 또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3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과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약속하시고 그를 통해서 구속 역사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사가랴를 통해 곧 탄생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예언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신실하심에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기초로 이 놀라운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까? 다 같이 72, 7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내게 복을 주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라 언약의 말씀 또한 주셨습니다. 사가랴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고 그것을 성취하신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고자 다만 우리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자격은 안 되지만 그것과는 무관하게 우리를 구원코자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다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 시간 언약의 말씀을 지키시고자 우리를 일방적으로 구원하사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심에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구원코자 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자, 다 같이 74, 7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목적은 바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았을 때 인류는 불행의 연속이었고 방황 속에 헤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약 400년 동안 영적 암흑기에 있었을 때 그들은 대적자들의 손에 넘겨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없는 삶은 부모 없는 고아처럼 참으로 외롭고 두려움에 가득 찬 그야말로 내팽개쳐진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을 때 두려움 없이 종신토록 하나님을 섬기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대상이 누구입니까? 사탄 마귀입니까? 아니면 반복된 실패로 인한 실패의식입니까? 아니면 코로나 대유행이나 암과 같은 무서운 질병입니까? 아니면 살면서 겪게 되는 고난이나 박해나 죽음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있을 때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절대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대상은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알고 영접하게 될 때 진정으로 두려움 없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심판장 되시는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성을 회복함으로 진정으로 두려움 없는 인생, 생명력이 충만한 삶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사가랴 찬송시처럼 종신토록 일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사가랴는 구체적으로 아들 요한이 장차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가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76, 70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하여 우리가 한번 이 세상에 태어났으면 조역이나 엑스트라가 아닌 주연으로 살고 싶은 것이 솔직한 심정일 것입니다. 그를 예비하는 삶이 아닌 바로 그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삶은 그가 아닌 그를 예비하는 삶이었습니다.
이는 참으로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인공이 될 때 겉으로는 그것이 멋지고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그 끝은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 때 가장 값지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례 요한처럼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의 삶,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곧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벌써 지난주에는 눈도 내리고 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롤 음악도 들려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성탄절이 다가오면 한껏 연말 분위기가 맞물려서 성탄절을 즐기고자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세상 사람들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엉뚱하게도 빨간 모자 쓴 산타 할아버지가 더 많이 등장하고 장식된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와 장사들에 의해서 각종 크리스마스 선물들이 백화점과 대형몰, 심지어는 각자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까지 광고하며 화려하게 진열됩니다. 우리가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아서 이런 것들에 현혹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시간 저희가 조용히 말씀 앞에 다가섬으로 곧 다가올 성탄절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께 겸손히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구체적으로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는 삶이었습니다. 요한은 빈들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를 하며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관은 정치적 구원과 사회적, 군사적 구원을 이루게 하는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영적 구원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일생 동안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 세례를 베푸는 삶을 순교 직전까지 감당하였습니다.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바로 죄 문제인데 당시 대다수 유대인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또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조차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기에 죄사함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종교 지도자든 군인이든 공무원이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모두 죄사함의 필요성을 선포하였고 회개를 촉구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의 회개를 촉구하는 삶은 매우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를 위해서 먼저 자신을 깨끗게 하는 생활을 일생 감당했습니다. 그때 그 삶 자체가 메시지가 되었고 회개를 촉구했을 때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우리 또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삶을 감당하고자 할 때 먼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정결케 함으로 회개를 촉구하는 삶을 담대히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사가랴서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구원의 뿔로 예수님을 표현한 사가랴는 이제 예수님을 돋는 해로 소개하며 장엄한 예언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78, 79절을 장엄하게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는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돋는 해가 임하기 전 우리의 인간 상태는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시골길을 걸어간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한 치 앞을 볼 수가 없어서 장님처럼 벽을 더듬거리며 걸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어둠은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캄캄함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둠 속에 두 눈에가 쫙 하고 비추면 모든 어둠이 순식간에 물러가고 갈 길이 훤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돋는 해가 되셔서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 영혼을 밝히셔서 생명의 빛을 충만케 하여 주십니다. 무엇보다 돋는 해 예수님은 내 마음의 깊은 상처와 슬픔과 운명주의, 절망과 낙심하는 마음 가운데 빛으로 임하셔서 이 모든 상처를 치유하시고 더 이상 어둠에 던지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게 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 돋는 해 되셔서 우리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생명력이 충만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저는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두 가지 말씀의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긍휼의 역사라는 사실과 또 한 가지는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신 그 목적이 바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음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엊그저께 2022년 달력을 보면서 얼마 전에 22년도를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22년도가 며칠 남지 않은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정말 나이가 들면 그 나이 수만큼 속도도 빨라진다는 사실이 실감나게 와닿았습니다. 이렇게 세월은 마치 쏜 화살처럼 지나가는데 매일 일상의 삶을 반복하다 보니 일주일 전이 오늘 같고 한 달 전이 오늘 같은 반복되는 삶의 연속이라는 생각 가운데 뭔가 새롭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픈 생각에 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매일 새벽을 깨워서 양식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주 말씀 공부를 통해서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때마다 갖지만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때쯤이면 늘 아쉬운 마음도 한켠을 자리 잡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올해 또다시 성탄 말씀을 본문 말씀으로 맡기시고 말씀 공부와 메시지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감사하게도 귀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좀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뭔가를 거창한 역사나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즉 긍휼의 역사인 것을 새롭게 깨달은 것입니다. 또 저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구원하신 그 목적이 삶에 아무런 꺼리낌이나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는 삶에 있음을 다시금 발견케 됩니다. 저는 한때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영적 비전이 충만했을 때는 소망교회를 섬기는 목자로서 교회 이름이 너무 작아서 대망이나 비전교회가 아니라서 양들이 너무 적게 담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정도로 주님께 대한 많은 열매를 드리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마다 생겨나는 물질 문제와 자녀들의 격동의 사춘기 시절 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고생을 많이 한 것에 비해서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저의 커다란 영적 비전과 실제 삶과의 괴리감이 저를 괴롭힐 때마다 목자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때마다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세월이 훌쩍 지나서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니 하나님 젊은 시절 안정감 없이 좌충우돌의 삶을 살아왔던 죄인을 이제 모든 면에서 안정감을 갖게 하시고 스테이블하게 주님 역사에 동역케 하심을 생각할 때 정말 지나간 세월만큼이나 또 저 또한 많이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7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었다면 현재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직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죄인을 긍휼히 여기사 주 안에 참된 자아를 지속적으로 발견해 나가게 하여 주심으로 더 겸비한 심정으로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구원의 뿔 돈눈에 되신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젊은 시절 탕자처럼 방황했을 때 저는 속두려움과 내면의 깊은 어두움으로 영육간에 건강치 못한 삶을 보낼 수밖에 없었지만 지난 25년간의 인생 여정 속에서 이러한 속두려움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시고 인생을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살게 하시며 예수님을 주로 모시는 삶 가운데 큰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죄인을 날마다 지키시고 늘 기쁨과 평강으로 함께하신 주님께 감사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때마다 주시는 말씀을 꼭 부여잡고 하나님의 긍휼에 기초해서 매 순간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는 삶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 가운데 박갈래 박마태 학사님들이 당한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때에 가정으로 돌아가게 하시며 영적 회복 역사를 이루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자녀인 루시와 바울이가 지금은 하나님 없는 탕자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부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스스로 물질을 벌어서 자기 앞가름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깊이 감사하고 하나님 때 저보다 더 은혜로운 간증과 메시지를 전하는 목자들로 변화시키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사 구원의 뿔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삶 일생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그러면 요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예, 시작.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탄 2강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구원의 뿔 돈눈에 되시는 예수님을 굳게 부여잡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며 저희 각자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놀란 긍휼과 은혜를 간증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